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텔 코리아에서 한국 데이터 센터 영업 총괄을 맡고 있는 나승주라고 합니다. 예, 우선 오늘 이 자리에 제가 발표를 하게 돼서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이제 제가 저희들이 이제 3세대 인텔 제온 스케일러블 프로세서를 발표를 얼마 전에 막 발표를 했는데, 이 제온 프로세서가 어떻게 여러분께서 더 flexible하게 여유롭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들이 4월에 저희들이 3세대 인텔 제온 스케일러블 프로세서를 발표를 했습니다. 이 제온 스케일러블 프로세서는 AI하고 그리고 보안 솔루션을 내장한 탑재한 유일한 x86 데이터 센터용 프로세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현재 많은 곳에서 인공지능을 사용을 하고 있게 되고, 점점 더 많은 인공지능을 이제 탑재를 하고 모든 고객 쪽에서 실제 여러분께서 인공지능을 도입을 하게 되는데요. 저희들은 이제 인공지능을 더 빠르게 하기 위한 기능을 저희들이 CPU 내에 넣었고요. 그리고 예전에 이제 저희들이 ASNI라고 하는 새로운 이제 암호화를 위한 명령을 내장을 했는데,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해서 암호화를 위한 새로운 이제 명령어를 더 추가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보안을 좀 더 집중한 보안을 한 그런 이제 제품이 바로 3세대 인텔 제온 스케일러블 프로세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외에도 전체 플랫폼 전체 보안을 위한 기능들을 추가를 했고요. 예를 들면 메모리를 이제 통으로 해서 다 암호화를 하는 그런 기능도 집어넣고, 또한 플랫폼, 이 제온 프로세서를 탑재한 플랫폼 전체의 보안을 위한 기능들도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다 더 안전한 보안을 위한 솔루션을 구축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거 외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인공지능을 위한 그런 프로세서도 집어넣고요. 저희들은 이제 인텔 딥러닝 Boost Technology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인공지능의 성능을 boost 증가시킬 수 있는 그런 이제 프로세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외에도 뭐 AVX512라든지 이것을 통해서 점점 더 커다란 문제를 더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이제 프로세서가 되겠습니다.
예, 이런 이제 프로세서의 어떤 기능 외에도 플랫폼적으로 이제 살펴보게 된다면 더 빠른 메모리를 더 많은 채널 수를 통해서 더 빠른 메모리의 성능을 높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DDR4 3200 메모리를 과거 6개의 채널에서 8개의 채널로 해서 더 많은 용량의 메모리 더 빠르게 수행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고 있게 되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CPU에서 4TB 이상의 메모리를 지원하기 위해서는 좀 더 특별한 프로세서를 사용하게 됐는데, 지금 이번 이제 프로세서부터는 소켓당 6TB의 메모리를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메모리 외에도 I/O의 성능을 이제 극대화시켰습니다. 그래서 PCI Express Gen 4를 64 lane을 이제 지원을 하게 되고요. 이것을 통해서 CPU의 성능 향상, 메모리 성능 향상, 그리고 I/O 성능 향상을 다 같이 향상시킴으로써 보다 더 안정된 균형 잡힌 플랫폼을 이룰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더해서 저희들이 이제 Optane 메모리라는 것을 이제 지원을 하고요. 이것은 이제 2세대가 되겠습니다. 2세대를 통해서 더 빠른, 과거보다 30% 이상의 이제 메모리, 빠른 이제 메모리를 이제 지원을 할 수가 있게 되고요. Optane Persistent Memory, Optane 메모리를 통해서 실제 더 비용 효율적인 메모리를 구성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이거 외에도 여러분께서 실제 이 제온 프로세서를 보다 더 활용하는 솔루션을 보다 더 쉽게 빠르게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다양한 이제 솔루션도 함께 제공을 하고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 3세대 인텔 제온 스케일러 프로세서가 실제 여러분이 사용하는 환경, 즉 여러분이 앞으로 구축해야 되는 환경에서 어떤 장점이 있을지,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여러분이 이제 구성을 해야 되는 그런 환경을 쭉 보게 된다면 지금 데이터의 어떤 폭증에 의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어플리케이션도 함께 사용을 하여야 합니다. 예를 들면 많은 이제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서 기존의 어떤 데이터베이스 외에도 그 많은 이제 데이터를 위한 분석도 하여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새로운 인공지능 기능도 또한 이제 추가를 하고 이것도 처리를 해야 되는 그런 이제 환경이 됐습니다. 또한 지금 뭐 팬데믹 같은 상황에 의해서 뭐 VDI 같은 솔루션도 이제 구축을 하여야 되고요. 그리고 또한 이제 보안도 상당히 이제 중요한 이제 문제가 이제 되겠죠. 그래서 데이터를 언제 어디서나 항상 보호를 하는 그런 기반을 갖춰야 되는, 그렇게 되는데 3세대 인텔 제온 스케일러 프로세서는 이런 여러 가지 환경을 잘 맞춘 이거에 맞는 기능들을 제공하는 프로세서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뭐 데이터베이스라든지 분석이나 분석을 위해서는 더 많은 이제 코어 수나 더 높은 프로세서의 성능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3세대 인텔 제온 스케일 프로세서는 더 많은 코어 수와 더 높은 성능의 이제 CPU 프로세서를 제공을 하고 있게 되고요. AI 성능을 위해서는 저희들이 Deep Learning Boost 테크놀로지라는 것을 통해서 보다 더 높은 성능 향상을 제공할 수가 있게 됩니다. 또한 이제 VDI 같은 환경 또는 이제 그 in-memory 같은 환경, 즉 많은 메모리를 사용하여야 하는 그런 환경을 위해서 저희들이 Optane Persistent Memory를 제공을 하고 있게 되고요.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께서 더 비용 효율적으로 그리고 실제 과거에 불가능했던 그런 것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을 하고 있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보안을 위해서도 저희들이 CPU에 내장된 보안 성능을, 보안 기능을 통해서 보다 더 빠른 암호화, 복호화 성능 향상을 이룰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CPU하고 같이 함께 맞물려서 사용될 수 있는 저희들이 뭐 100G의 이더넷 2810도 저희들이 같이 이제 지원을 하게 되고요. 이것을 통해서 실제 더 빠른 데이터의 전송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예, 저희들이 이런 CPU의 어떤 하드웨어 성능 외에도 저희들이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그 전에 뭐 데이터가 폭증하고 그에 따라서 많은 이제 엄청나게 많은 어플리케이션을 다 같이 이제 사용해야 되는 그런 이제 유연한 이제 환경이 이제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또 다른 부분은 보다 더 이런 뭐 다양한 환경을 처리할 수 있는 infrastructure 측면에서도 어떤 유연한 이제 구조를 이제 이루어 되고 있게 되고요. 그리고 실제 과거에 쓰는 내 어플리케이션이나 앞으로 사용하는 거나 또한 이제 다른 시스템 간의 어떤 연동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되고 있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보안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도전 과제들, 이런 문제점을 잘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저희 나름대로 이제 CPU에서 많은 이제 기능들을 제공하지만 저희들이 이거 외에도 실제 저희들은 업계의 파트너분들과 긴밀한 협력을 통해서 보다 더 나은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저희들이 VMware하고 아주 긴밀하게 협력 관계를 하고 있는데요. 뭐 여담이지만 저희 VMware하고 인텔하고는 저희 CEO 분까지도 같이 이제 공유를 하는 그런 이제 회사가 되겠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들이 VMware CEO를 저희들이 영입을 했죠, 인텔이. 그런 이제 VMware의 이제 vSAN 같은 이제 솔루션 또는 이제 VMware 뭐 Horizon 솔루션 또는 이제 VMware Cloud Foundation 기반 위에서 저희들이 hybrid cloud analytics 솔루션 같은 것을 저희들이 같이 인텔과 VMware 함께 엔지니어가 같이 손을 맞잡고 개발을 하고 솔루션 구현을 하고 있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런 어떤 솔루션을 통해서 여러분께서 보다 더 빠르게 다시 한번 검증할 필요가 없도록 저희들이 같이 협력해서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게 되고요. 이것을 통해서 실제 인텔만이 제공하는 것보다 또는 VMware만이 제공하는 것보다 더 뛰어난 가치를 제공하고 있게 됩니다. 예, 그러면 저희 이제 막 발표한 3세대 인텔 제온 스케일러 프로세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과거보다 더 많은 수의 코어를 제공을 합니다. 과거에는 뭐 최대 28개였다고 한다면 지금은 최대 40개까지의 이제 코어 수를 이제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더 많은 이제 코어 수를 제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각각의 코어 성능을 저희들이 무려 20%나 향상을 시켰습니다. 즉 이것은 자동차로 얘기하면 자동차의 엔진 실린더 하나의 어떤 성능이 훨씬 20%나 더 높아졌다는 얘기가 되고 있게 되고요. 더 많은 코어 수 그리고 이 각각의 코어가 향상된 것을 통해서 실제 소켓으로 봤을 때는 최대 평균 46%의 성능 향상을 이룰 수 있게 되는 것이 3세대 인텔 제온 스케일러블 프로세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AI 쪽에서 제가 이제 강조를 말씀드렸는데 AI 추론 쪽에서는 이제 무려 70% 이상의 성능, 높은 성능 향상을 제공을 하는 것이 바로 이번에 발표한 프로세서가 되겠습니다. 또한 과거 한 5년 정도, 5년 된 저희 이제 과거 이제 프로세서와 비교를 해 봤을 때는 무려 2.6배의 성능이 높아지게 됩니다. 5년 전이라고 한다면 이제는 교체를 하여야 할 그런 이제 시스템이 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또한 뭐 문제가 이제 점차로 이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게 되고요. 그리고 뭐 지금 뭐 새롭게 이제 맞춰야 하는 그런 규제도 이제 예전에 이제 맞추기 어렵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이제 새로운 어떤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맞출 수 있게 되는 이제 그런 이제 플랫폼을 갖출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뭐 최대 이제 40개까지의 이제 코어를 이제 제공 지원한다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각각의 이제 코어 성능 향상이 무려 이제 20%까지 높아졌다고 얘기를 말씀을 이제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시기로 아, 코어는 다 같은 거 아니야? 실제 뭐 어디나 이거나 저거나 다 같은 코어 아니냐? 뭐 이런 식의 어떤 질문을 이제 많이 이제 하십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코어가 다 같은 코어가 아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게 되고요. 인텔은 20년 이상 동안 계속해서 이제 프로세서를 발전을 시켜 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뭐 20년 이상의 어떤 저희들이 어떤 노하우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제 진전을 이제 시키고 있게 되고요. 지금 이제 보시는 이제 장표의 왼쪽 다이어그램이 하나의 어떤 코어를 이제 개괄적으로 이제 표시한 그런 이제 그림이 이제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보시면 이번에는 과거보다도 무려 이제 20% 이상이 더 성능 향상을 시켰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 가지 모든 각각 곳에서 중요한 곳에서 향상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20% 가까운 이제 성능 향상을 가져오게 되고요. 예를 들면 뭐 프로세서가 이제 처리를 하는 데 있어서 이제 명령어를 이제 처리를 하게 되는데, 실제로는 이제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다양하게 이제 병렬화로 이제 병렬적으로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처리하여야 할 명령어를 잘 예측해서 바로 실행될 것을 이제 가져오는 그런 구조가 상당히, 그런 이제 로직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이런 이제 부분도 이제 더 저희들이 더 이제 개선을 시켰고요. 그리고 이제 우측 이제 테이블에 보시면 여러 가지 다양한 이제 그 프로세서의 어떤 자원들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자원들도 뭐 엄청나게 이제 많이 이제 증가를 시켰고요. 뭐 예를 들면 뭐 캐시, 뭐 L1 캐시의 뭐 데이터를 위한 L1 캐시도 많이 이제 증가를 시켰고요. 그리고 뭐 L2 캐시도 많이 증가를 시켰고요. 그리고 뭐 레지스터 파일들도 많이 이제 증가를 시켰습니다. 뭐 혹시 뭐 여러분께서 뭐 과거에 뭐 8비트나 또는 뭐 16비트나 뭐 어셈블러를 뭐 작성하신 분이 뭐 있을 수도 있게 되는데, 그때는 뭐 레지스터 하나가 엄청나게 소중했을 때죠. 그래서 레지스터 하나가 이제 부족해서 엄청나게 돌고 돌아서 처리해야 되는 그런 경험을 이제 많이 하셨을 텐데, 무려 엄청나게 많이 50% 가까운 레지스터도 이제 증가를 이제 시켰고요. 그래서 지금 현 순간에 처리할 수 있는 그런 명령어 수를, instruction 수를 이제 극대화시킬 수 있었고요. 이것을 통해서 CPU 각 코어의 성능을 20% 이상 이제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이제 구조로 저희들이 개선을 시켰습니다. 즉 제가 이제 다시 한번 강조 드리고 싶은 것은 코어가 다 같은 코어가 아니다. 분명한 차이가 있고, 이 코어는 인텔의 어떤 코어가 가장 뛰어난 성능을 보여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 CPU를 채택한 플랫폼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그림 보시고 계시는 이제 그림이 아주 이제 전형적으로 two socket을 이제 구성한 그런 다이어그램이 되겠습니다. 각각의 이제 프로세서에 그 옆에 이제 보시면 실제 8개의 메모리 채널이 있게 되고요. 각 채널에는 저희들이 뭐 DDR, 뭐 일반 전통적인 DDR 메모리를 사용하고, 그리고 또한 이제 Optane Persistent 메모리를 이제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실제 최대 소켓당 6테라바이트의 메모리를 사용할 수가 있게 되고요. 두 개의 플랫폼이라고 한다면 총 12테라바이트의 메모리, 엄청난 이제 양이 되겠죠. 이것을 통해서 실제 뭐 in-memory를 한다거나 훨씬 더 과거보다 훨씬 더 많은 데이터를 처리해야 되는 그런 환경에서 보다 더 빠르게 유연하게 처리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거 외에도 뭐 PCI Express Gen 4의 64lane, 그 CPU 이제 우측에 보면 PCI Express도 이제 연결되는 것을 이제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단순히 어떤 PCI Express만 지원하는 것이 아니고 실제 데이터를 더 빠르게 외부에서 더 빠르게 처리를 하기 위한 뭐 DDIO 같은 저희들이 기술도 이제 지원을 하고 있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어떤 각 부분에서 얼마만큼의 성능 향상을 제공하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이제 인공지능에서 이제 살펴보게 되면 저희들이 이제 Deep Learning Boost Technology를 이제 제공한다고, 지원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말 그대로 딥러닝을 기술을, 딥러닝의 어떤 성능을 boost 시킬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됩니다. 뭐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간략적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게 된다면, 과거에는 어떤 그 인공지능을 inference 처리를 하기 위해서 세 개의 명령어를 순차적으로 처리를 해야만 했습니다. 그렇지만 Deep Learning Boost Technology를 통해서 세 개의 명령어가 순차적으로 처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의 명령어만 처리를 하게 된다면 이 세 개의 명령을 순차적으로 처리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즉, 세 개 처리하는 것을 하나로만 처리를 하니까 실제 이론적으로 보면 뭐 세 배의 성능 향상을 가져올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번에서는 이제 지난번 이어서 계속해서 이제 지원을 하고 있게 되고요. 그리고 전반적인 이제 CPU의 성능 향상을 통해서 실제 뭐 machine learning이라든지 딥러닝 부분에서 뭐 40% 이상, 뭐 59%, 뭐 최대 74%의 성능 향상을 제공하는 것이 바로 이제 3세대 인텔 제온 스케일러 프로세서가 되겠습니다.
암호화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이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암호화가 엄청나게 중요한 부분이죠. 뭐 암호화를 이제 하여야 되고요. 이것을 통해서 보안을 이제 강화시켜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게 됩니다. 예. 저희들은 이런 이제 지금 현재 점점 더 중요해지는 어떤 보안을 위해서 저희들이 암호화를 처리할 수 있는 명령어를 CPU 안에서 제공을 하게 됩니다. 예. 보안을 위해서 실제 데이터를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는 보통 어떻게 하냐면, 실제 데이터를 전송할 때 그냥 뭐 로우 데이터를 전송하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를 암호화한 이후에 바로 전송을 하고 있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받은 것을 이제 복호한 다음에 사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중간에 누군가가 가로채더라도 그것을 이제 해석할 수 없도록 그런 식으로 이제 하고 있게 되고요. 또한 데이터를 저장할 때 그냥 저장하는 것이 아니고 암호화를 한 후에 저장을 하고 있게 됩니다. 모든 곳에서 이렇게 암호화를 이제 하게 되게, 암호화가 이제 사용되게 되는데 그만큼 이 암호화의 성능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인텔은 이런 암호화를 위해서 저희들이 CPU 안에 이제 집어넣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것을 활용하게 된다면 공개키 암호화를 위해서는 뭐 최대 5배의 성능 향상, 대칭키 암호화 부분에서는 3배 이상의 성능 향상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과연 이 공개키, 뭐 대칭키 암호화 이쪽 부분에서 내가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데서 어떤 효과가 있을까라는 것을 다시 한번 다른 식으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게 되면, 여러분께서 클라이언트 노트북에서 뭐 어떤 한 회사의 웹사이트에 이제 접속을 이제 한다고 이제 가정을 하게 되면 접촉하는 그 순간부터 실제 암호화가 이제 동작을 작용을 하고 있게 됩니다. 그래서 뭐 그때 실제 접촉하는 두 사람이 옳은 이제 채널을 형성하기 위해서 authentication이라는 과정이 이루어지게 되고, 이때 이제 공개키가 이제 사용되게 됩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실제 많은 컴퓨팅 파워들이 이제 필요하게 되는데, 이것을 하게 된다면 3세대 제온 스케일러블 프로세서를 사용하게 된다면 5배의 성능 향상을 가져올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요. 서버 측면에서 보면 거꾸로 뭐 더 과거보다 훨씬 더 많은 접속자 수를 늘릴 수 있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대칭키 측면에서는 보게 된다면 서로 두 개의 클라이언트하고 서버가 서로 이제 하나의 어떤 채널이 형성돼 있게 되면 이제는 이제 공개키를 통해서 이제 대칭키를 얻게 되고, 이 대칭키를 통해서 실제 뭐 대량의 어떤 많은 이제 그다음에 이제 많은 데이터를 암호한 후에 서로 둘만의 이제 암호 키를 가지고 이제 사용할 때 그때 사용되는 것이 이제 대칭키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뭐 실제 우리 인터넷 커넥션을 할 때뿐만 아니라 데이터를 암호화해서 저장하고 뭐 이럴 때도 중요하게 이제 사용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에서도 3배의 성능 향상을 가져오게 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됨으로써 실제로 지금 현재 모든 환경에서는 이제는 암호화를 한 후에 데이터를 전송하거나 암호화를 한 후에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이제 기반이 이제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이제 부분이 실제 그럼 이제 과연 이 데이터를 실제 전송하거나 저장할 때는 암호화를 사용해서 뭐 하는데, 그럼 내가 이 데이터를 실제로 내가 사용하는 그런 환경이라고 한다면 그때는 어떻게 보호할 것이냐가 이제 또 다른 이제 문제가 됩니다. 그것을 위해서 저희들이 이제 인텔의 이제 SGX라는 기술을 이제 제공을 하고 있게 됩니다. 이것은 이제 뭐냐면 지금 현재 이제 모든 환경에서 아무리 이제 보안을 위한 처리 대비를 잘 했다고 하더라도 실제 보안 아무 뭐 보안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이제 100% 장담을 이제 못했죠. 못할 수 있게 되는데, 예를 들면 뭐 OS가 뚫린다거나 아니면 VMware 뚫리는 그런 환경이라고 한다면, 그런 것을 가정한다고 한다면 그런 환경에서도 실제 내가 지금 내 어플리케이션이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데이터를 보호하여야 할 그런 이제 필요가 있게 됩니다. 그런 것을 위해서 제공하는 것이 바로 인텔 SGX가 되고요. 이것은 실제 메모리에 아주 특정하게 특수한 메모리 영역, 즉 특정한 어플리케이션만이 사용할 수 있는 특정한 영역을 확보를 시켜주는 것이 바로 이제 SGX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외부에서 실제 해커가 뭐 침투를 했다고 하더라도 실제 그 영역만은 접근할 수 없게 하는, 하다못해 OS마저도 이제 접근할 수 없는 그런 영역이 바로 인텔 SGX에서 만든 특수한 이제 메모리 영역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실제 내가 사용하는 뭐 예를 들면 이제 환자의 뭐 환자 정보라든지 뭐 그런 것도 실제 안전하게 암호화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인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제가 뭐 VMware 어떤 예를 잠깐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인텔은 이제 VMware 긴밀하게 이제 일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VMware 외에도 여러 저희들의 솔루션 파트너들과 이제 긴밀하게 이제 협력을 해서 보다 나은 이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VMware 어떤 예를 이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VMware Cloud Foundation 기반 위에서 하이브리드 Cloud 분석 솔루션인 것을 저희들이 같이 이제 만들어냈습니다. Reference architecture를 저희들이 제공을 하고 있게 되고요. 이것을 통해서 두 회사의 엔지니어가 같이 이제 검증을 하기 때문에 실제 검증됐고요. 그리고 이제 더 빠르게 실제 고객 사이트에서 더 이제 실제 배포, 설치, 사용할 수가 있게 되고요. 당연히 높은 성능 향상을 가져올 수가 있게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이제 인공지능 부분에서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딥러닝 boost 테크놀로지를 활용을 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그래서 VCF 3점대하고 4점대 쪽에서 4점대에서 처음으로 이제 딥러닝 boost 기술을 사용하게 되는 것인데 이 두 개의 차이가 무려 뭐 60% 이상의 성능 향상을 가져오게 되고요. 그리고 또한 이제 딥러닝 boost 기술 사용해서 뭐 FP32의 어떤 데이터를 쓰는 것을 뭐 integer 8로 활용을 하게 된다면 여기서 더 추가적으로 4배 이상의 성능 향상을 가져올 수 있게 됩니다. 또 다른 부분이 바로 이제 VDI에 관한 이제 솔루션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역시 마찬가지 VM의 어떤 솔루션에 인텔 Optane Persistent Memory를 이제 같이 이제 활용했을 때가 이제 되겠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이제 Optane Persistent Memory를 통해서 훨씬 더 많은 메모리를 사용할 수가 있게 되고요. 이것을 통해서 TCO를 무려 뭐 16%에서 25% 향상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훨씬 더 많은 VDI user 수를 이제 확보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네트워크 부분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게 된다면 이번 저희 솔루션에서는 이제 100G를 이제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NSX-T 3.0부터 실제 100G에 해당하는 최고 거의 뭐 이론적인 성능까지도 바로 이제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실제 어떤 보다 더 많은 CPU 어떤 성능, 메모리 성능뿐만 아니라 네트워크의 성능 향상을 통해서 내 플랫폼이 전반적으로 골고루 고른 성능 향상을 낼 수 있는 균형 잡힌 플랫폼 솔루션을 이제 구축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이제 발표를 이제 요약을 이제 해드리면 이번에 발표한 3세대 인텔 제온 스케일러 프로세서는 인텔 최고의 AI뿐만 아니라 보안 기능을 탑재한 데이터 센터용 유일한 데이터 센터용 CPU가 이제 되겠고요. 이것은 뭐 multi cloud 또는 이제 hybrid cloud에 아주 맞는 유연성을 제공을 하고 있게 되고요. 그리고 뭐 Cloud뿐만 아니라 네트워크 부분, 뭐 IoT, 뭐 이런 이제 다양한 workload에서 최적화했고 그리고 이거에 맞는 프로세서도 저희들이 이제 제공을 하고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인텔은 뭐 저희들이 이제 말씀드렸지만 CPU 외에도 뭐 persistent memory 또는 이제 Optane persistent memory 또는 이제 Optane SSD 또는 이제 interconnect를 위한 뭐 이더넷 뭐 100G, E810 또는 뭐 스위치 같은 것을 이제 다양하게 CPU뿐만 아니라 데이터를 이동하고 저장하고 처리를 위한 모든 이제 포트폴리오를 제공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한 이제 강조 드리는 것이 이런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저희들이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위해서 저희 인텔의 엔지니어하고 저희 이제 파트너 엔지니어들과 함께 같이 일을 함으로써 보다 더 검증되고 실제 사전에 검증하고 실제 더 높은 성능을 높일 수 있으면서 그리고 실제로 내가 이제 사용했을 때 커다란 더 보다 더 믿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제공하는 것이 바로 인텔 기반의 솔루션이 되겠습니다. 예, 그동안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IT 관련 정보를 더 얻고 싶으시다면 굿모닝 아이텍을 검색하세요. Cloud and Infra, AI and Big Data, Management, 그리고 정보보호 솔루션까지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 검증된 기술력을 가진 굿모닝 아이텍의 최신 IT 관련 정보를 홈페이지, 유튜브, 페이스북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는 건 센스! 고객의 신뢰를 기술력으로 보답하는 굿모닝 아이텍. 지금 바로 연락하세요.